꾸지.
돈
자, 미나리도 열에 굽어놓으면
돈 안 따보니까 결국 정리를 했잖아.
인스타에도 팔로우 몇만 명 되시는 분들은 글 한번 적으면은 돈을 제법 주거든요.
사이트를
어제 아래 자기들이 직접 와서 뭐 한번 찍어주겠다 해갖고
인플루언서?
이분인데 3만 명인데 자기들 뭐 음식만 제공하고 그냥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? 그래 와 찍고 가라 했더만 지금 뭐 엄청나게 올려놨네요.
요거요.
예.
음,
팔로우가 3만 명 인스타에 3만 명이 좋아요 500개 1000개 나와요 지금.
음. 야, 잘 찍기는 잘 찍었네.
오늘 한 시간 전에 올린 건데. 그 음식만 제공해주면 안 됩니까? 하면 수성점을 연락 왔다고 하길래 그러고 수성점장님한테 본부장한테 뭐 진행하셨어요. 이분하고 같은 친구분도 팔로우 10,000명이 넘게 두 분이 올라오고 이런 거 뭐 블로그 유튜브로 나왔습니다. 엄청나네. 그 사람 마담 집은 안 가더만요.
음,
체험단 한다고 해서 자기가 간 집은 분명히 다른 사람들이 가서 만족할 수 있는 집만 올리대요.
음.
뭐 공짜로 가고 이렇게 쭉 가서 아마 신뢰도 떨어지죠.
대구시, 네, 대구시, 우리 대구에서 하는 밴드도 있어요.
대구 사람 아니고 구미 사람이죠, 이 사람들.
그럼 대구 사람만 하는 밴드예요.
밴드하고 이런 거는 지금 우리는 이미 지금 제가 이제 뭐 장사가 안 돼서 하는 것도 아니고 하는 이유가 곰탕 전골 뭐 이런 뜻으로 내가 닭골 그렇지.
예. 요거
그러니까 전국 100개 정도 점포 풀라고 그러니까 사전 기초 작업하고 있는 겁니다.
음,
지금 우리 지금 뿌려놓기만 해도 두 수성 칠곡 묵산데 하나도 없어요.
음.
예를 들어서 오늘은 뭐
근데 이제 전국 100대, 100개 점포 막 유치해가 나가려고.
맛있네. 요거
날짜가 카노라.
배추, 청도, 청도,
안 먹는 내가 만드는.